안녕하세요, 찐맛집입니다. 오늘은 팔백팔 휴대용 넥밴드 선풍기 브이쓰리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걸 보고 목에다가 걸 수 있는 선풍기도 있구나 처음 알게 돼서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브이쓰리는 강력한 바람과 안전한 배터리, 저소음 모터 등의 장점이 있어서 너무 더운 여름날 목에 걸고 사용하기 딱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성은 심플한 구성으로 케이블, 설명서, 제품이 들어있었고 저는 등산할 때랑 그냥 일상에서 지하철, 버스 등에서 사용해봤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점은 목에 사용하기 때문에 제품이 무거워서 목에 무리가 가면 사용하나 마나이지 않을까 했는데 두세 시간 넘게 등산도 해보고 했는데 목에 무리가 가는 느낌이 없어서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풀 충전하면 약 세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레저용으로도 적합한 것 같습니다. 착용해보면 바람이 삼백육십 도로 나오기 때문에 땀났을 때 하관 쪽까지 커버할 정도로 굉장히 시원했습니다. 이날 관악산을 갔는데 같이 올라간 친구들보다 확실히 땀도 조금 나고 정상에 갔을 때 땀 너무 많이 나면 뭔가 찝찝한 느낌인데 확실히 땀이 많이 식어서 그런지 너무 개운했습니다. 정상에 앉아가지고 바람 쐬면서 물 한잔 할 때가 진짜 쾌감이 엄청나더라고요. 아, 진짜 요즘에 등산에 빠져 있었는데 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뒤로 뭐 산책할 때도 사용해보고 버스나 지하철 같은 데서 사용해봤는데 더운 여름날 진짜 찰떡인 아이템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레저를 즐길 때나 여름 휴가 같은 날에 휴대용으로 편하게 사용하기 좋고 활용도도 높은 것 같아서 가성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